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새날을 맞이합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말씀으로 저희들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저희들을 새롭게 하고 또 저희들이 하루 살아갈 넉넉한 지혜와 믿음과 용기를 주시는 은혜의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시편 칠십구 편입니다. 시편 칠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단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clears throat> 그 비방을 <clears throat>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자, 이제 오늘부터 며칠간 어, 이제 시편을 보게 되는데요. 자, 오늘은 시편 칠십구 편입니다. 아삽의 시로 되어 있는데 어, 오늘 내용 자체는 어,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시작이 되죠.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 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자, 이방 나라들이 여기서 이제 복수로 되어 있어서 어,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그러한 그 이스라엘과 대적 관계에 있었던 뭐 암몬이나 모압 같은 그러한 그 나라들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어요. 그런데 내용이 무엇입니까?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그들이 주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자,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에, 이스라엘, 남유다가 멸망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고 성전이 더럽혀진 이것은 아마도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는 남유다가 멸망한 것과 관계된 것 같습니다. 남유다의 멸망은 예수님 오시기 전 주전 오백팔십칠 년, 뭐 오백팔십육 년이라고도 하는데 그때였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 시편 칠십구 편은 이러한 역사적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때의 멸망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된 것이죠. 어, 그래서 이방 나라들이라고 복수로 사용하기보다는 이방 나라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이방 나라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것은 시인이 어, 이렇게 이제 침략당하고 나라가 멸망한, 어, 예루살렘이 다 무너진 그러한 것을, 어, 강조하기 위해서 이방 나라들이라는 복수로 사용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학자들은 어, 바빌론으로 보지 않고 이스라엘의 그 역사 중에서 이렇게 이방 나라들이 쳐주, 쳐들어와서, 어, 고통을 당했던 때를, 어, 배경으로 보기도 하지만, 어, 대체로는 이제 이스라엘의 멸망을 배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성전이 무너지고 더럽혀지는 이러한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이러한 때에 이 시인은 어떻게 합니까? 이 절입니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성도들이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자, 이렇게 멸망한 아주 비참한 상태를 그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모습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laughs> 죽어서 시체가 공중의 새에게, 또 성도들이 그 시신이 땅의 짐승들에게 밥이 되고 마는 이러한 아주 충격적인 모습이에요. 그들의 피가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어요. 그러나 누구도 매장해 줄 사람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매장을 하지 못한다. 이것은 아주 치욕이고 저주스러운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웃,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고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로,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다. 이렇게 나라가 멸망했으니 이웃 나라들이 비웃고 조롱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세우셨던 이 민족이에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민족이에요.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나의 소유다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나의 소유? 여기서 소유라는 것은 보물이란 뜻이에요. 너희들은 내 보물이야. 그런데 지금 이렇게 비참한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이 시인은 주님께 외칩니다. 오 절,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까? 언제까지 이렇게 멸망하고 고통당해야 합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하시리까? 자, 이 시인은 이 모든 일어난 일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노하시리까? 어느 때까지리까? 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신 것이라고 하면 거꾸로 하나님께서는 또한 그들을 회복시키실 수도 있다고 하는 희망이 여기에 동시에 담겨 있는 것이죠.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까. 질투라고 하는 단어는 성경에서 사용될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주 잘 나타내 주는 단어입니다. 이 질투라고 하는 단어는 보통 사랑의 관계 속에서 사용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관계, 언약의 사랑의 관계 가운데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과 멸망으로 내주셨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질투하심이 없으십니까? 라고 그렇게 지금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죠. 결국 이 시인의 이러한 호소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를 근거로 해서 호소하는 거예요. 그냥이 아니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로 이러한 관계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니 우리를 구해주소서라고 하는 마음이 담긴 것이죠. 주를 알지 않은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를, 주의 노를 쏟으시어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자, 이제 이 시인은 더 나아가서 이제 이렇게 이스라엘을 고난 가운데 멸망으로 몰아갔더니 이 나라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하시고 갚으시기를 요청하고 있어요. 거꾸로 이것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을 잡아가고 포로로 잡아간 바빌론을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다시 황폐하고 그 나라에 노를 쏟으신다면 그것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이처럼 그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대적에게 노를 쏟으시옵소서라고 요청합니다.
팔 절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지금 이 시인은 이 모든 일어난 일이 바로 그들의 죄악 때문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의 조상의 죄가 그들에게 미치지 않기를 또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건 조상들에게 책임을 떠넘긴다는 것이 아니라 그 민족이 역사적으로 하나님 앞에 배반하고 떠났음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기억하지 마옵소서, 용서해달라는 것이죠. 회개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지금 이 상황 속에 우리는 가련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하찮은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구 절 그는 다시 한번 구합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를 우리 죄를 사하소서. 자, 세 가지를 구하죠. 우리를 도우소서, 건지소서, 사하소서. 그렇습니다. 이것이 이 시인의 간절한 기도의 핵심입니다. 이 모든 것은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멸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들을 도우시고 건지시고 사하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러면서 이방 나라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복수하여 주시기를 그렇게 구하고 있어요. 십 절입니다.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여기서 그들은 자신들이죠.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냐, 너희들 이렇게 다 멸망하는구나 라고 조롱하는 거예요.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하나님, 이제는 이방 나라에게 하나님께서 복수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자, 여기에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갇힌 자, 포로된 자, 또 더 나아가 죽이기로 정해진 자 역시 바벨론에 잡혀간 자들, 이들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주의 크신 능력으로 보존하소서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이 시인은 간절하게 주님의 간섭하심을 요구합니다. 그들에게 갚으실 때 이스라엘은 회복되는 것이죠.
마지막 십삼 절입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자, 마지막이 너무도 아름다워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양입니다. 그래야요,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목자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구해 주소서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 우리는 주님을 주의 백성이므로 영원히 주께 감사하겠습니다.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면서 하나님에게 자신들의 마음을, 헌신을 고백하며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이것이 오늘 칠십구 편이죠. 자, 오늘 시편을 보면서 우리는 절망의 때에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를 생각해 봅니다. 절망의 때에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절망의 때에 성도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절망의 때에 성도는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은 무엇이에요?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절망의 때에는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러나 동시에 절망의 때는 자신을 돌아볼 때입니다. 이 시인은 우리 조상들의 죄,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사하소서, 우리 죄를 사하소서라고 기도했어요. 자신들을 돌아보는 거죠. 아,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했구나. 우리가 바른 길을 걷지 못했구나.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할 기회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바로 설 수가 있죠. 일어설 수 있어요. 회복의 길이 여기에 있어요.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서는 회개의 기도가 나올 수 없죠. 자신을 돌아볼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고난의 때 이렇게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성도의 존귀함을 되찾아야 합니다. 고난 자체는 우리를 너무도 힘들게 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부끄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성도의 존귀함을 되찾아야 한다. 오히려 고난이 우리가 빛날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고난 앞에 무너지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서서 나아갈 때, 고난을 통과할 때, 고난을 이겨낼 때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은 더욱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언제나 희망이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것을 잊으면 안 돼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하나님은 목자이시니 나를 건져주신다, 품어주신다, 인도해 주신다 하는 믿음으로 주님을 더욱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지금 여러 가지 고난에 빠진 성도님들도 있을 겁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문제, 자녀, 직장, 우리의 삶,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에 오히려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구해야겠습니다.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아야겠습니다. 고난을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로 삼자. 고난을 나를 돌아보는 기회로 삼아 성장의 은혜를 누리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이렇게 힘차고 또 어떤 고난이라도 넉넉히 마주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고난이라도 저희들은 주님이 계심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주님이 목자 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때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고 또한 주님의 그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여 주님께서 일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또한 우리 육체적 질병 고통으로 인해서 또한 모든 어려움 속에서 저희들 신음하는 그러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에 도우심으로 저희들을 구해주시고 건져주시고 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아름답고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